시범 경기 내내 송찬의 선수의 이름이 프로야구 팬들 사이에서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시범 경기에서 활약은 검증이 됐고 정규 시즌에서 과연 송찬의 선수가 어느 정도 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정말 스타는 스타예요.
벌써 6호째예요. 그러니까 이런 홈런을 나오는 과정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모든 유형의 볼과 그다음에 A급 투수들 3명의 볼을 홈런을 쳐냈는데요. 그러니까 LG 팬들은 저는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홈런 나오는 과정들을 지금 1호 홈런부터 살펴보면 키움전 김준영 선수의 속구를 스타트로 해서요.
보실까요?
자, 유정 감독도 엄지척을 펼쳐 보였는데요. 자, 삼성전 김윤수, 그다음에 NC전 신민혁.
김윤수 선수,
자, 이 하이라이트는 LG 타자들이 전혀 손을 못 댔던 노바 선수의 홈런, 그다음에 김광현 선수의 홈런을 정점을 찍었어요.
이반 노바, 네. 메이저리그 출신 투수예요.
147짜리 메이저리그 왼손 투수를 상대로 홈런을 쳤고요. 오늘은 첫 타석에서 이영하 선수에게 슬라이더로 삼진을 먹었는데 다시 한번 그 슬라이더를 상대로 홈런을 쳐냈다는 거죠. 그만큼 대처 능력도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대처 능력과 지금 상황들을 보고 있으면 어떻게 보면 준비되어 있다? 그리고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들이 좋다라는 걸 좀 볼 수 있고, 오늘 유재영 감독이 지금 코로나19로 경기장에 출전을 못하고 있고 지금 아마 텔레비로 보고 있었을 텐데 오늘 6홈런 나왔을 때 소파에서 팡 뛰었을 거예요.
네.
그만큼 기쁨을 감추지 못했을 거고, 오늘 경기 이전까지 4.4타석당 홈런이 지금 하나씩 나오고 있는데, 자, 이제 문제는 과연 송찬의 선수가 개막 엔트리에 합류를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laughs> 어떨 것 같으세요?
저는 합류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또 한 번 질문 갑니다. 그러면 개막전 스타팅 라인업.
저는 개막전 스타팅 라인업에 가능하다.
오.
왜냐하면 자, 개막전이 기아입니다.
네.
자, 기아에 만약에 1차전에 양현종 선수가 선발로 내정이 된다고 하면 전 DH로 지금 가능하다. 왜냐하면 가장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자신감이 있는 우타자이기 때문에, 지금 LG는 라인업이 모든 좌타자로 꾸려져 있기 때문에 밸런스가 지금 맞지 않고 있고 가장 좋은 우타자를 안 쓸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쵸. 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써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정말 LG가 그토록 기다린 우타 거포. 네.
지금 준비되어 있는 타자예요. 반짝 스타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어떻게 하다 보면 시즌이 가다 보면 분명히 부침은 겪을 거예요. 아마 LG 팬들도 그 점을 우려를 하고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컨디션이 좋은 타자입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타자를 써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양준혁 해설위원도 이 타격폼 보시면 딱 어느 정도 이제 보이시잖아요. 딱 양준혁 위원님 보시기에 송찬의 선수 어느 정도로 성장할 것 같으신가요?
네. 아유, 가능한 게 아니고 당연히 이런 선수는 당연히 스타팅 라인업도 써야 되죠.
<laughs>
근데 이제 이 타격하는 거 보니까 단순하게 깜짝 스타가 아니고 이 다리 들고 딱 공을 잡는 게 공을 잡고 치기 때문에 힘을 실을 수 있는 그 타격폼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보통 타자들이 몸이 나가거나 이렇게 하는데 전혀 안 나가요. 머리가 그 자리에 서 있으면서 공을 딱 불러들여 치기 때문에 단순하게 지금 홈런 6개가 그냥 재수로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어.
예, 제가 볼 때는 정규 시즌 가도 분명히 좋은 타격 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
그리고요, 이게 최근 트렌드가 뭐냐면 저는 고등학교에 지금 배트를 저는 나무 배트를 쓰고 있어서 최근 대형 타자가 지금 안 나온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 홈런 10거를 보더라도 20대 타자가 없어요.
음. 네.
그러니까 최근에 이 홈런 트렌드를 보면 그러니까 송찬의 선수가 홈런 타자가 될지 중장거리가 될지는 아직 저는 판단이 서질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20대 타자, 시범 경기지만 이런 대형 홈런을 칠 수 있는 타자들이 20대부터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작년 홈런 10거를 보고 있으면 다 30대 타자예요. 그러니까 20대 타자에서 이렇게 좀 타자들이 큰 거를 칠 수 있는 타자들이 나와서 좀 이렇게 좀 프로야구가 좀 활성화되고 이렇게 좀 대형 타자들이 20대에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저도 그 대한야구협회 지금 이사에 가가지고 알루미늄으로 좀 바꿔야 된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네. 아, 진짜 좀 바꿔야
두 분이
나무 배트를
돼요.
동감하시는군요.
맞아요.
치니까 오히려 타자들의 스윙이 너무 작아졌어요.
예.
예, 오히려 그 제가 볼 때는 그 아마추어 때부터 알루미늄 치면서 약간 좀 거포형 스윙으로 좀 바꿔야 되는데 고등학교 때부터 그 스윙 자체를 좀 바꿔야 돼요.
아. 음.
그러려 그러면은 그 아마추어 때부터 알루미늄 배트를 쓰는 게 좋다. 저는 이렇게 보여져요.
네, 결론 정해졌습니다. 배트, 아마추어 때 배트는 알루미늄으로, 그리고 LG 스타팅 라인업은 송찬의로.
<laughs> 아.
<laughs> 자, 찬기 코인으로 재미를 톡톡히 봤던 LG 트윈스인데요. 이번에 다시 한번 송찬의 코인 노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